하, 반가워요. 뭐야 이거 왜 나와? 잠깐만. 됐어. 자, 게임 스크린 캡처 아니야. 잠깐만요. 지금 플레이. Now play. 그렇지. 잠깐만요. 게임 캡처. 반가워요. 제스키. 잠깐만, 사운드. 아, 왜, 뭐야, 왜 나가죠? 님들 뭐야, 왜 나가죠? 잠깐만요. 리턴이라는 게임. 맞잖아. 왜 꺼진 거지? 해볼게요. 그냥 원래 그냥 이런 게임인가? 아, 그냥 이런 게임이구나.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 뭐 어떻게? 아, restart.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처음 다시 하는구나. 일단 브금은 되게 적절하고 이쁜데? <laughs> 이거 전혀 힐링 게임이 아닌데? 힐링 게임을 가장한 킬링 게임 같은데? 브금은 굉장히 깔끔해. 소리 겁나 커. 뭐야? 배리어 같은 건가? 히히히. 앙! 아, 야, 이거 어려운데? 점프가 너무 낮아. 다시, 다시. 아, 세이브 포인트네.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이게 점프가 이제 고정화된 거지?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뭐야 이거? 어? 하나, 둘, 셋, 넷. 아! What? 뭔데 이거? 야, 잠깐만. 야, 나 힐링하려고 온 게임인데 킬링 당할 것 같은데? 아우씨. 하나, 둘, 셋, 넷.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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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어떻게? 아! 아니, 야, 내일까지 도전해봐야겠다, 이거. 나 이거 내일도 도전할 거야. 오늘 안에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거 단편 게임인가? 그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상관없잖아. 밟아도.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 맞지? 아, 나 이 소리 날 때마다 깜짝 놀랐잖아. 이거 하고 오늘은 이거 끝내고 방종할게요. 이거까지 하고 방종. 얘네들은 뭐야? 이거 밑에 이거 눈알. 눈알이야? 카메라야? 어떻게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예, 이게 밑에가 관건이란 말이지. 이 밑에를 어떻게 가야 되지? 오케이. 아! 이거 저걸 어떻게 가야 되지? 에? 에? 나 뭐 했어? 아, 이거 화면 밖으로 나가도 죽는 거야.
물 좀. 다시. 야, 힐링 게임을 가장한 킬링 게임이었잖아. <laughs> 어딜 봐도 킬링 게임인데 이거? 아, 브금은 되게 깔끔하단 말이야. 그래서 죽으면 으이씨. 아 진짜. 아, 소리 이거 진짜 이거 미치겠네. 다시. 이거 위에 모션도 <laughs> 아니, 집중해볼게요. 마이크 끄고. 마이크 꺼도 소용이 없다. 아, 나 좀 오래 간 줄 알았는데 씨. 처음에 잘한 거였네. 그게 정답인가 봐. 안전하게 가려면. 그냥 오로지 점프만 하는 게임인데 나를 화를 내게 하네. 아주 물건이야, 물건. 이걸로도 뛰어갈 수 있으니까. 뚝딱? 네가 왜 거기 있니? 저거 어떻게 가야 될까? 여긴 이제 겁내 쉬워. 이제 겁내 쉽단 말이지 여기는.
아이씨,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아! 저걸 어떻게 가? 못 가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거 못 가는 거 같아. 진짜 이거. 나 저기 통과 안 되면은 빡종할 거야, 그냥. 아니, 화면에 꽉 들어차지도 않아. 꽉 들어차면 상관이 없어, 근데. 들어차지도 않은 상태에서 한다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방식을 알았어. 이제 깰 수 있다. 아이고. 어떻게 깨는지는 알았어, 이제. 감 잡았어. 이게 시야가 중요한 게임이었네. 여기서 옆으로 딱 가면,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이게 한꺼번에 가지 말고 천천히 갔어야 됐어. 아. 가자꾸나. 이 염소야, 소야?
안 돼. 계속 가, 계속 가. 아니야. 이렇게 되면 될수록 게임을 못한다 했어. 긍정적으로 가보자고. 다시 가볼까요? 하하. 하하하. 그래 맞춰주면 이러면 어때? 죽어도 괜찮아. 다시 깰 수 있거든. 기회는 많아. 시간도 많고. 아, 쉬워 쉬워. 여기까지. 아, 깔끔하게 왔고. 자, 해낼 수 있다. 정확히 여기에서 제가 저쪽으로 가는 틈을 타서 튕기고 타타 한! <clears throat> 내 손이 문제인 건가? 아니면 이런 요망한 시스템이 문제인 건가? 점프가 너무 낮아. 뭐 깬 사람이 있을까? 나 이거 죽을 때 소리가 너무 끔찍하거든? 정확히 들어왔어. 여기까지 너무 쉽단 말이야. 5번만 더 해보자. 5번. 한 판은 너무 일찍 끝날 것 같아.
오, 됐어. 이거 좋아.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아씨, 아씨. 됐어, 됐어. 이제 여기가 문제네. 저걸 어떻게 해야 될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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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됐다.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저, 벌레 같은, 버러지 같은. 됐어. 완벽해. 됐어, 됐어. 완벽했단 말이죠. 아씨. 아, 진짜 제발. 아, 반응 왔는데. 아씨, 이제. 어떻게 하는 법은 알았어. 후. 다시, 다시. 깰 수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그렇지. 됐어. 오케이. 됐어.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하냐, 저거. 다시, 다시. 깰 수 있어, 이거. 10시 안에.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제 점차 발전한다고.
아, 바로 뛸걸. 아씨, 다시 돌아왔는데. 이름. 아, 이거. 예. 그만합시다. 이거 장난이었지? 제대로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제대로가 아니야. 아직 연습. 깜빡 깜빡 깜빡. 그렇지. 빨리 와, 빨리 와. 저기까지 겨우 왔는데. 와, 점프 너무 낮아 진짜 이거. 솔직히 인정합시다. 이거 점프 너무 낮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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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하, 진짜. 저 벌레 진짜. 딱충이야? 뭐 포켓몬이야 저거? 딱충이. 막 그 뭐지? 어떤 막 벌레 진화 같은데. 딱충이었지. 아 진짜 나 이거 멘탈 키워주는 것 같아. 됐다. 저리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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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필요 없어 씨. 타이밍 다 알았어 이씨. 한 번 더 올 거냐.
아, 됐어. 왜 안 돼? 이거 왜 안 돼? 왜 안 돼? 이거 왜 안 돼? 안 돼. 야, 이걸? 야, 이거? 이걸 내가? 와, 씨. 나 너무 잘하는데? 야, 나 너무 잘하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괜찮아. 세이브 포인트 찍었어. 그렇지. 오, 나 진짜 요새 너무 잘하는데? 아니, 니마, 이건 좀 봐줘야지. 너무 빨리 가는 것도 안 돼? 여기서 딱 멈춰. 아, 진짜 이거 너무하다. 어떻게 피하라고. 아니야, 완전 고인물 됐어, 이제. 할 수 있어. 그래서 딱, 그렇지. 그래서 쫙 봐. 그러면 이제 밑에다. 아니, 봐봐. 딱 이렇게 할 때 어떻게 가냐고. 다 위쪽을 향해 있을 때 가야 돼? 아주 그냥 박사 나셨네, 아주 그냥. 빨리 가고 싶어요. 거의 다 끝났단 말이야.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가야 되냐? 아, 기다리는구나. 어떻게 가야 되냐고. 이렇게 딱 가야 돼? 버틸 때? 딱 이렇게 기역자로? 일단 버텨보자고. 그냥 여기 딱 멈춰 있으면 되는구나. 기다리는 시간이야. 몇 초 기다렸다가 내려가. 그렇지. 얘네가 같이 올라갔을 때. 그렇지. 이때. 이때. 딱, 아씨. 딱 내려가서 딱 하고. 딱 내려가서 딱 하고. 그렇지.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뭐야? 끝이야? 안 돼. 엄마? 친구야? 나야? 헉! 뭐야? 나 완전 소름 돋았거든 방금 전에? 아, 끝났다. 수고하셨고요. 되게 재밌었어요. 뭐 짜증나기도 했는데 뭐 재밌었어요. The end. The end. 끝인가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재밌었고요. 나중에 봅시다. 바이.